자, 지영이 네가 지금 이 얘를 갖다가 어떻게 키울 건지 얘기를 해봐. 응?
잘 키울 거예요.
그래, 잘. 잘 어떻게?
잘 어떻게든.
야, 야는, 야는 밥을 어쩔, 일단 밥을 어떻게 줄 건데?
사면 되죠.
사?
어.
무, 너 개, 개, 개 밥을 뭘 줄 건데?
목, 목줄 사러 갈 때,
네가 먹는 걸 줄 거야?
아니,
아니?
그러면 사료,
최고급 사료.
어, 사요.
그 사료를 그러면 사료를 사와야 될 거 아니야?
어.
응, 목줄 사러 갈 때 사러 가면 되잖아.
목줄 사러 갈 때.
저기 저기 있잖아.
어.
저기 그 이마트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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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자, 그러면은, 자, 그러면 지금 필요한 게 뭐야?
목줄.
목줄 사료 철창.
목줄, 사료,
철창.
철창?
철창이 아니야.
그거 있잖아. 그 강아지 키우다 보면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뭐 철창 같은 거 있는데.
자, 그러면 그 돈 너 있어?
강아지
그거 살 돈 있어?
엄마한테 빌리면 돼.
너는?
아빠 산다며.
왜, 왜 계속 엄마 엄마 니 돈 벌어 해.
어? 너는?
지금 먹는 거 없는데 왜 그러면
아빠가 사준다며.
자, 그러면은 개 목줄하고 사료하고
그럼 나 열다섯
어.
아빠가 사줄게.
살까지 기다려봐.
어.
열다섯 살 되면
그러고
언제?
알바 되고.
네가 똥, 똥하고 오줌하고, 어?
똥, 똥,
네가 훈련을 훈련을 시키고, 어?
똥 오줌 싸는 거,
그치?
그러면 네가 그 치울, 어? 잘 치우던가, 어? 알겠어?
똥 오줌 싸는 거 판, 그거 사면 되잖아.
그 배변 패드.